실제로 강의 나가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것들은 아이돌에 대한 꿈, 희망에 부풀어서 보여지는 멋진 모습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저는 늘 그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줍니다. 나는 아이돌을 해라고 해도 안 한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이번에 방탄소년단의 회식 영상이 엄청난 이슈를 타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 방송 이후에 엄청나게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는 게 방탄소년단이 공식적으로 단체 활동 중단을 선언한 것이다 라는 평이 나오기 때문인데요. 보통 아이돌 그룹이 어느 정도 연차가 차면 단체 활동을 내려놓고 개인 활동을 하게 되잖아요. 그거는 뭐 당연한 수순인데 신기하게도 방탄소년단은 개인 활동보다는 단체 활동을 더 많이 지금까지 해왔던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군 문제도 있어서 방탄이 단체로 이 년을 한꺼번에 동반 입대를 하지 않는 이상 한두 명씩 다녀오게 되면은 막내 정국까지 다 다녀온다고 했을 때 분명히 개인 활동으로 들어가는 포인트는 지금이 맞다고도 생각을 합니다. 사실 뭐 군대 문제로 왈가왈부가 많지만 가게 된다면 차라리 이 년을 다 같이 쉬고 다 함께 복귀하는 게 팬들 입장에서는 가장 완벽한 플랜일 텐데 회사 사정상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거든요. 방탄소년단이 이 년을 통으로 쉬게 된다. 하이브라는 회사는 아마 가루가 되어 있을 겁니다. 엄청난 손해로 다가올 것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다 보내는 행동 자체를 할 수 없을 거예요. 어떻게든 방탄소년단 활동이라는 이름표를 남겨둬야 하기 때문에 군대를 가게 된다면 다 따로 보내게 되겠죠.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도 함께 작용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멤버들의 고충을 털어놓는 저런 이야기들이 단체 활동 중단이라는 자극적인 문구로 좀 기사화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 속에서 보여지는 멤버들의 멘트는 뭐 제가 늘 이야기하는 이 K-pop 아이돌의 치명적인 안 좋은 시스템들에 대한 고찰 같은 게 담겨 있었습니다. 힘든 걸 힘들다고 이야기 못하는, 너네는 아이돌로서 잘 나가고 있으니까 힘든 걸 이야기하는 건 팬들에게 신뢰다, 이렇게 멤버들이 느끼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참아야만 한다는 그런 상태가 유지가 된다는 거, 이게 굉장히 사람을 갉아먹는 일이죠. 살다 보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겪는 일 중에 하나인데, 만약에 서울대 간 친구가 학교에서 공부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고 그 천재들 사이에서 어떻게든 성적을 내려고 하다 보니까 고되고 힘들다라는 고민을 하면은 주변에서 반응이 보통 어떤가요? 야, 너는 서울대에 가놓고 지금 우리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냐? 자랑하냐? 비틱질이냐? 이런 반응들이 나옵니다. 부모님이 잘 사는 친구가 부모님이 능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자식으로서 부모님의 기대에 맞추기에 너무 부담스럽고 힘들다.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고 싶은데 부모님은 우리가 돈을 지원해 줄 테니까 본인들이 원하는 걸 하라고 하신다. 뭐 이런 식의 고민을 토로하면 말이죠. 너는 부모님이 지원이라도 해주는 거 아니냐? 집에 돈이라도 많지 않냐? 너는 실패 걱정 없이 하라는 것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반응들이 나옵니다. 사람은 개인마다 본인 위치에 맞는 고민과 힘듦이 있습니다.
그 고민보다 분명히 더 어려운 환경에서 더 어려운 고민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너네의 힘듦은 힘듦이 아니다, 힘들다는 소리 하지 마라 라는 반응이 계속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공한 자들이 베풀면 그건 당연히 베풀어야 되는 것, 너네는 성공했으니까 그건 좀 베풀어도 되잖아, 이런 반응들이 많죠. 한마디로 힘든 건 입 밖으로 못 내고 잘한 것도 숨겨야 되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특히나 아이돌이라는 직업이라면 더 심하죠. 그 사회적인 시선, 높은 눈이 어린 나이의 친구들에게 일반인에 비해 한 만 배는 심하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로 인해서 남들보다 이른 나이에 큰 성공을 거둘 수도 있지만 말이죠. 남들보다 빠른 나이에 성공할 수 있는 직업에다가 공인의 위치라는 것에서 분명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겠지만, 그것이 개인의 고민조차 토로할 수 없을 만큼 잔인하게 작용을 합니다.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나의 고민을 이야기하는데 기만이다, 비틱질이다 이러면서 입에 재갈을 물려버리기 때문이죠. 그런 부분을 누구보다 많이 느꼈을 방탄이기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는 성장할 시간을 주지 않고 계속 달려야만 한다라는 이야기였는데, 이것도 그지 같은 아이돌 시스템을 이야기한 부분이죠. 저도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다뤘던 문제입니다. 아이돌의 하루 일과에 대해서 제가 지켜보면서 느낀 것들을 이야기한 영상이 있습니다. 굉장히 초창기 영상이고 그 영상으로 인해서 제 채널이 알려진 부분도 있고, 그런데 수년이 더 지난 지금 전혀 변한 건 없죠. 보통 촬영이라는 게 아침부터 시작해서 새벽까지 진행이 됩니다. 뭐 일반적인 방송국 촬영이나 이런 부분부터 시작해서 광고 촬영, 영화 촬영, 드라마 촬영 똑같습니다. 촬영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저희가 한 시간 보는 분량을 뽑기 위해서 그만큼의 시간을 투자하는 겁니다. 광고도 그 짧은 일 분짜리 광고 한 편을 마치는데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을 촬영을 합니다. 제가 신민아님의 캐로포마일 광고에 안무감독으로 참여를 했었죠. 콜업 타임이 오전 열 시입니다. 그리고 몇 시에 마치게요? 새벽 세 시에 마쳤습니다. 저는 안무감독의 포지션이니까 그냥 콜업 타임에 맞춰서 오면 됩니다. 열 시에 도착만 하면 된단 말이죠. 아무것도 준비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촬영팀이나 스태프분들은 그것보다 훨씬 일찍 와서 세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출연 연예인의 경우에는 광고 찍는데 그냥 씻고 가면 되는 걸까요? 아니겠죠. 아침에 샵 가서 머리하고요, 화장 이런 거 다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보통 광고 촬영장, 드라마 촬영장 이런 부분들이 다 외지에 있습니다. 이동 거리를 생각한다면 한 새벽 다섯 시에는 일어나야 될 거예요. 특히나 여배우의 경우에는 얼굴이 또 부으면 안 되겠죠. 방송 카메라가 십육 대 구 비율이라서 평범하게 정도만 나오려고 해도 상상 이외로 말라야 하고요. 조금 얼굴이 부었다 이러면 얄짤 없습니다. 티가 다 납니다. 그러니까 더 일찍 일어나서 그런 작업들, 붓기를 빼는 작업들까지 싹 다 해야 된단 말이죠. 아이돌 스케줄이요? 그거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 하진 않습니다. 비슷한 스케줄을 쳐내야 되는데 그 와중에 아이돌은 춤추고 노래하는 포지션이죠. 체력적으로 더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촬영 감독님들이나 뭐 피디님들이나 제작자 포지션에 있는 분들이요, 아이돌이랑 작업하는 거를 굉장히 선호하고 편안해합니다.
왜냐하면 그룹으로서의 이미지가 있으니까 불만 사항 같은 게 있어도 이야기하지 않거든요. 그냥 하자고 하면 다 해요. 매번 컷할 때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고 인사 다 하고요. 보통 연예인들은 본인들의 프라이드가 있어서 불만 사항이나 불편 사항들이 있으면 이야기를 다 하는데 아이돌들은 그런 것도 잘 없습니다. 쉬운 직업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런 와중에 개인이 성장하고 성찰하고 이런 기회가 별로 없겠죠. 그나마 짬나는 날이나 쉬는 날에도 뭐 해야 되겠어요? 연습해야죠. 요즘은 아이돌에 대한 기준이 굉장히 엄격한 시대니까요. 실력이 떨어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스케줄 치면서 개인 연습도 해야 돼요. 실력만 있으면 되냐? 아니죠. 최신 트렌드나 밈 이런 것도 다 알아야 방송에서 불러줍니다. 방송에서 써야 할 특기 같은 것도 개인이 연습을 해야 됩니다. 종합 엔터테인먼트라는 게 진짜 타고나지 않으면 쉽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저런 말이 나온 것 같아요. 성장할 시간이 주어지지 않고 계속 달리기만 한다는 게 저는 보면서 참 공감이 많이 되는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팀이 가족이 되었다라는 부분도 참 공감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게 참 팀이 가족이 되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은 거지만 참 안타깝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남자 일곱 명에서 한 숙소에서 몇 년을 같이 산다는 게 아까 말한 저런 엄청난 스케줄들, 그런 상황을 다 같이 쳐내면서 모여 산다는 게 진짜 쉬운 부분이 아닙니다. 사람은 말이죠. 각자 자기만의 동굴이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쳤을 때 그 누구도 신경 쓰지 않고 다 내려놓고 혼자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특히나 남의 시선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게 되는 아이돌이라는 직업상 더더욱 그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서야 숙소 계약이 끝나서 개인별로 흩어진대요. 방탄소년단이 지금 몇 년 차인데 이제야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친하고 가족 같은 사람들이라도 각자 예민한 시기, 힘든 시기, 스케줄 때문에 신경이 날카로울 시기, 창작의 고통에 몸부림치는 시기, 실력 향상에 대한 고민 때문에 슬럼프가 와서 힘든 시기 다 다릅니다. 개인이 다 힘들 때가 달라요. 그런데 일곱 명에서 한 집에서 모여 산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일주일에 하루씩만 좀 지쳐하는 사람들이 나와도 돌아가면서 한 명씩 하면은 일주일 내내 집안 분위기가 개판이 납니다. 우울한 에너지가 전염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팀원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자기 감정을 숨기고 넣어둬야 되는 겁니다. 숙소라는 개념이 그런 개념이에요. 일반적으로 아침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고 집에 가서 오늘 이거 하면서 쉬어야지, 이런 일상에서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공간들이 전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그마치 스무 살짜리 꼬마애가 서른 살이 되는 그 가장 인생에서 많은 걸 배워나가는 십 년 동안 그걸 못하는 거예요. 정신병에 안 걸리는 게 신기한 거죠. 많은 분들이 저에게 아이돌 관련 오디션 컨설팅이나 조언이나 이런 거를 받아가십니다. 실제로 강의 나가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것들은 아이돌에 대한 꿈, 희망에 부풀어서 보여지는 멋진 모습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저는 늘 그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줍니다. 나는 아이돌을 해라고 해도 안 한다. 기획사에서 제발 해주세요 하고 찾아와도 안 한다. 그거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따로 있다. 나의 성향은 절대 아이돌을 못하는 성향이다. 본인이 어떤 성향인지 잘 판단하시길 바란다. 내가 그 환경을 버텨낼 수 있을 것인가? 거기서 모나지 않아서 팀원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을 것인가?
정말 여러 가지 단점들이 많다. 그런데 나는 개인적으로 해라고 해도 절대 못한다 라고 말이죠. 들어보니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간다는 한국 가수 중에 가장 성공했다는 방탄소년단마저 저러고 삽니다. 성공하지 못한 아이돌이라면, 연습생이라면, 그저 그런 중박 정도를 친 아이돌이라면 많은 고민이 필요하겠죠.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니까요. 늘 제가 이야기합니다. 보여지는 곳에서 일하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보여지는 게 전부가 아니다 라고 말이죠. 남들 앞에 선다는 건 일 퍼센트의 무대를 위해서 구십구 퍼센트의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다 라고 말이죠. 이번 방탄소년단 회식 영상을 보면서 느끼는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슈가 되고 많은 분들의 심금을 울렸을 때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방탄소년단의 회식 영상을 보면서 느낀 걸 좀 정리해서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내일 영상을 하나 더 올릴 건데요. 그 방탄소년단 회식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하이브 주식이 개박살이 났죠. 그리고 그 뒤에 주주들 달래느라 기사들 쏟아내는 게 참 정말 감각이 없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편으로 그런 부분을 좀 다뤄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